안녕하세요, 유유자덕입니다. 오늘은 저희 브라우니가 반포에 새로 생긴 원베일리 인바이트 사이클링이라는 사이클 아카데미에 단체로 다녀왔습니다. 저는 이 사이클 아카데미를 안 다니는데 저희 팀은 사이클 아카데미 진짜 많이 다녀요. 전체 저희가 한 사십 명 정도 되는데 한 절반 정도는 아카데미를 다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궁금했어요. 도대체 아카데미 가면 뭐가 좋길래 저렇게들 다니나. 아니 그냥 밖에서 타면 되지 왜 저 로라방까지 가가지고 돈 내고 저러고 타는지 그게 궁금했는데 오늘 다 같이 타면서 느낀 바가 굉장히 여러 가지 있습니다. 도대체 이 로라방 사이클 아카데미에서 무슨 일이 이루어지는지 오늘 한번 샅샅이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전문가, 전문가. 그러니까 너 왜 벌써 땀나? <laughs> 너, 야, 잠깐 탔잖아. 야, 뜨거운 거 봐. 몸 뜨거운 거 봐. 여유가 있잖아, 저 아저씨 저거 봐봐.
머리띠부터 경력자 같아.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학원 제일 오래 다닌 사람이잖아. 손 놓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 어. 일단 다른 거 다 떠나서 좋은 게 뭐냐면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나는 안 타고, 쟤는 타고, 쟤는 빠르고, 쟤는 느리고 이런 거 상관없이 일단 다 한 공간에 <laughs> 모여서 자전거를 타니까 뭐 수다 떨거나 서로 구경하거나 친목 도모에 굉장히 좋습니다. 로라방벙을 종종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전거를 탈 때는 사실 별로 얘기를 나누기가 어렵잖아요. 먹으면서 얘기하는데 여기는 타면서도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아주 재밌었어요. 아니 그 지금 워밍업 맞지? <laughs> 몰라 몰라. 자, 식사하시고 탑시다 여러분.
와, 정말 기다렸어요.
식사하세요. 평소에 이제 다른 사람들, 회원들이 훈련하고 있거나 아니면 수업하고 있거나 할 때는 이렇게 못하죠, 당연히. 수업이 없는 날이라든지 빈 시간들 이용해서 이렇게 동호회한테 약간 대관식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자전거 동호회가 이렇게 회식을 하면 로라도 타고 여기서 뭐 회식도 하고 아내가 넓으니까 그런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밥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빌런은 항상 이렇게 행복할 때 움직이죠. 뭐 하시는 거예요?
저항 <laughs> 이게 마그네틱이라서 얘가 부하가 걸려서 잘 안 보여.
그렇구만. 새로 생긴 데가 좋은 게 이게 아마 삼창 평로라인 것 같은데 최근에 나온 모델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부하 조절도 가능하고 저걸 타봤는데 평로라가 원래 저항이 없어서 cadence 훈련이나 뭐 밸런스 훈련 이런 거잖아요. 근데 저 자석을 이렇게 가까이 놓으면 진짜 뻑뻑해요. 그래서 파워 훈련도 가능해졌다는 거. 저 진짜 집에 하나 사놓고 싶더라고요. 저런 평로라가 여기 한 열다섯 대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우 키커 롤러, 이런 고정 로라죠. 휠을 뺄 필요 없는 이런 고정 로라도 여섯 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파워 테스트나 Zwift 같은 거 하셔도 되고 평로라 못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또 훈련하셔도 됩니다. 로라는 그러니까 총 스무 대가 넘는 거죠.
불안하다. 이륙하는 뭐야, 이륙하는 소리가 나. 네, 지금은 워밍업이었고요. 이제 레슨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만 봐도 아는 거야. 지금 벌써 이 저 cadence에서 엉덩이가 뜨잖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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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자, 아, 생겨 안 생겨? 아까보단 덜하지.
코치님이 돌아다니면서 이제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 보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귀에다 대고 얘기해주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좀 같이 공유해야 될 내용들은 이렇게 모아놓고 설명도 해주시고 하더라고요. 승문이 형은 자전거 마일리지가 굉장히 많고 진짜 힘으로 타는 돌쇠 같은 스타일인데 들썩들썩 거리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항상 그냥 힘으로 이기고 타는 사람이었거든요. 원포인트 레슨을 하면서 최대 페달링이 정말 많이 올라갔어요. 진짜 그냥 딱 뭐 한 오 분? 십 분? 요 정도 했는데.
그냥 코치님 얘기한 것처럼 그냥 무릎만 신경 썼거든. 땡땡 무릎. 무릎, 무릎.
아니 근데 그 전에 엄청 들썩거렸어 진짜.
어, 들썩거렸어 진짜.
장난 아니었어.
아니 내가 타면서도 느껴졌어.
피팅하고 또 이런 자세나 페달링하는 힘쓰는 방법 배우고 이런 거랑은 또 좀 별개더라고요. 평로라에서 이렇게 타면서 옆에서 코치님이 봐주시면서 유심히 보면서 이렇게 수정하거나 할 수가 있으니까 자세하게 케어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등록한 회원들은 피지컬 피팅이라고 해서 눈으로 보고 대략적으로 요렇게 좀 수정해야 될 것 같다. 그거는 이제 여기 등록을 하시면 등록비에 포함이 된 거고, 그거 외에 좀 정밀 피팅을 받고 싶다 하면 이제 추가로 추가금 내고 추-, 어, 정밀 피팅을 받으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날 저희는 타는 거 보면서 피지컬 피팅 좀 받고 정밀 피팅 받고 싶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뒤쪽에서 따로 피팅을 한번 봐주셨어요. 물론 지금 피팅을 예약하고 온 건 아니라서 이렇게 피팅을 봐주시고 이제 수정해야 될 부분만 알려주시고 그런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수정을 하면 되겠죠. 근데 사실 이제 정밀 피팅을 할 때는 저런 거를 다 수정을 한 다음에 그거에 맞게 또 타면 이게 각이 제대로 나오는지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뭐 이렇게 피팅 예약을 하고 온 게 아니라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한번 봐주셨습니다. 그냥 이제 선수 출신이고 오래 경력이 있어서 피지컬 피팅 그냥 눈으로 보고 이렇게 해주시는 피팅만 해도 사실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전문적으로 피팅샵을 운영하시고 저렇게 정밀 피팅까지 해줄 수 있는 코치님이 옆에서 계속 필요할 경우에는 정밀 피팅까지 바로 한 곳에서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반포 원베일리니까 뭐 접근성도 좋고 한강에서 가기도 좋고 주차하기도 좋고 깨끗하고 넓고 새 거라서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이겠죠. 그래서 얼만데? 우리 가격표를 보면서 여기 갈만한 데인지 아닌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일단 이 가격표는 그냥 공식 가격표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가격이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이벤트적으로 지금 조금 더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기본 가격을 먼저 알아보고 그 할인 혜택이 뭔지도 뒤쪽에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리 패스라는 게 있는데, 프리 패스는 강습이 아니고 그냥 와가지고 혼자 알아서 그냥 타다가 가겠다 하는 거, 그게 자유이용이고 그룹 레슨이 없는 시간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그룹 레슨을 받는 시간이 있어요. 요 시간에는 이제 자리가 없는 경우에는 자유이용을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요 시간 정규 강습 시간에도 자리가 있으면 와가지고 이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한 달에 이십만 원이고 삼 개월에 사십팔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규 강습이 있습니다. 정규 강습 같은 경우에는 주 이 회 월수 또는 화목 일곱 시 반으로 이렇게 써 있어요. 이거는 이제 왜 이렇게 됐냐면, 정규 강습을 뭐 열다섯 명, 평로라가 열다섯 대니까 열다섯 명 이렇게 받으실 거래요. 딱 열다섯 명은 이 시간에는 오면 무조건 탈 수 있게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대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정규 강습을 끊었는데 이 시간이 아닌 다른 시간대밖에 시간이 안 돼. 일곱 시 반이 안 돼. 나는 여덟 시 반밖에 안 돼. 그러면 그때 와가지고 그냥 타면 돼요. 일 대일 레슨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 사람이 그날 해야 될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을 붙여놓고 그거대로 훈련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 시간에 맞춰야 되느냐? 그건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어쨌든 강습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이십오만 원이고 삼 개월에 육십오만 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멤버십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강습하고 자유이용을 합쳐놓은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삼십만 원, 삼 개월에 칠십칠만 원인데 강습이 삼 개월에 육십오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십이만 원 더 내면 자유이용까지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정규 강습 일주일에 두 번 오는 거 말고 아무 때나 와가지고 내가 그냥 탈 수 있는 거가 십이만 원이 되는 거죠. 삼 개월에. 그러니까 이거 정규 강습을 등록을 하느니 요거 하는 게 낫죠, 사실은. 야, 근데 그렇게 하려고 보면 이게 차도 살 때 아반떼 사러 갔다가, 예, 제네시스 사온다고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가격이 올라가서 지금 칠십칠만 원까지 올라간 거예요, 삼 개월에. 물론 여기에 강습하고 자유이용이 포함된 거긴 하지만. 그래서 지금 겨울 이벤트로 이거 삼 개월이 아니라 이걸 사 개월로 늘려가지고 칠십칠만 원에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얼리 버드로 십일월에 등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십일월 뭐 초에 등록하든 말에 등록하든 십이월부터 시작을 하던지 뭐 그렇게 되겠죠, 아무래도. 그러면 가격이 사 개월에 칠십칠만 원이면 사실 괜찮습니다.
다른 데랑 비교해 봤을 때 보통 뭐 내, 제가 전국에 있는 로라방들을 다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이쪽 소, 수도권 쪽에 있는 로라방들은 그러니까 삼 개월 기준으로는 한 십만 원 싸고 일 개월 기준으로 한 오만 원 싸고 뭐 좀 그런 데들이 있고 이 가격 하는 데가 있고 그래요. 근데 이게 만약에 사 개월로 하고 칠십칠만 원이다 그러면 뭐 얼추 비슷합니다. 새 거니까 좀 깨끗하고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메리트가 있지 않나. 주차도 편하고. 그리고 또 단체 등록이 있어요. 아까처럼 이 가격만 보고 물론 다니는 게 아니라 이게 친구들이랑 사실 같이 다녀야 또 좀 재밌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 명 이상 같이 오셔서 등록을 하시면 개인 락커를 무료로 주신다고 합니다. 개인 락커는 원래 돈 내고 하려면 오만 원이래요. 한 달에 오만 원이니까 이거 세 명이서 예를 들어서 삼 개월 등록했다. 그러면 십오만 원씩 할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것도 괜찮죠. 그리고 만약에 다섯 명이 한꺼번에 등록을 했다. 다섯 명 이상이. 그러면 개인 락커도 주시고 그 다음에 요 가격에서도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십 퍼센트 할인하면 뭐 대충 한 육십구만 얼마에 뭐 되겠네요. 사실 이게 로라방 그냥 이용하는 건데 뭐 칠십만 원 정도다라고 하면 조금 부담되긴 하죠. 삼 개월이든 사 개월이든. 근데 여기에 이제 클래스, 정규 클래스가 이제 포함이 돼 있는 거라서, 그리고 피지컬 피팅, 자기가 그냥 피팅샵에서 피팅을 받아도 뭐 장거리 타면 무릎이 아프거나 뭐 어깨가 아프거나 하다, 뭐 이런 것들을 강사님이 이제 옆에서 계속 이제 트레이닝 하면서 조금씩 바꿔주는 그런 것까지도 다 포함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겨울 동안 한번 다녀볼 만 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반포가 저녁 시간에 아무래도 길이 좀 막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가 별로 상관없으신 분들, 가까운 쪽에 사신다거나 아니면 뭐 직장이 가깝다거나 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면 충분히 다녀볼 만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가격 설명이랑 이날 한번 체험해보고 나서 좀 고민이 됐어요. 저희 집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다녀보고 싶기도 한데, 아, 이것도 매일 저녁마다 또 저기 반포까지 가는 게 거의 한강에다가 뭐 주차해놓고 뭐 이렇게 하면 되긴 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고민이 돼요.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이거 보시면서 그런 것들이 고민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잘 고민해보시고 십일월 얼리 버드 놓치지 마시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로라방들 많이 다녀봤던 우리 고인물 친구들한테 사용해본 소감이 어땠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딴 데 다녀봤지?
네, 딴 데 가봤어요.
비교했을 때 그냥 여기에 장점이 있니?
되게 넓고 깔끔하고, 다른 데는 솔직히 막 번거로워요. 번잡하고, 솔직히 뭐 들어가면은 앉을 자리도 없고 자전거 둘 자리도 없고, 이거 진짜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어,
그 단점은 찾기가 힘들었어요.
어. 두 번째 오니까 나는 이제 안 헤매.
맞아, 두 번째 오면 괜찮아요.
처음은 헤맬 수 있지.
처음 무조건 헤매요, 여기.
어.
장점이라면 일단 한강 자도에서 접근성, 그 다음에 쾌적한 거, 공간이 넓은 거.
어.
처음에는 비싼 줄 알았는데 그런 걸 감안해서 보면 뭐 나쁘지 않은 컨디션 운동을 하러 왔어요.
지금 현재 로라방 다니고 있는 입장에서 로라방이 재미있는 게 친구들이랑 같이 다니니까 그거잖아요.
같이 갈 수 있는 거.
그쵸?
그치. 같은 목적으로 오는 사람들이 와서 같이 약간 힘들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어찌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 센터에 딱 가는 그 목적이 거기가 시작인데, 여기는 그런 것만 만약에 조금 커- 된다면은
음. 그쵸. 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등록하면 뭐 할인해주고 이런 거 한대요. 만약에 할인이 많이 돼서 딴 데 비해 좀 저렴하다 하면 뭐 메리트 있죠.
많이 된다 그러면 그럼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메리트인 거지.
그리고 지금 샤워실 갔다 오셨잖아요.
갔다가 왔는데 샤워 부스랑 락커도 되게 완전 깨끗하고 쾌적해서 일단 신축이니까 그거는 완전 그거는 완전 일단 장점.
음. 그치. 여기가 사이클 아카데미랑 바로 옆에 클라이밍 센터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샤워실 같은 경우에는 두 업체가 같이 사용을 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안에 라커룸이나 이런 것도 다 돼 있어서 뭐 분실 우려 없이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남녀 따로 있어서 당연히 <laughs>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너무 재밌었어요. 오.
<laughs> 찬호야, 네. 평로라 연습 좀 해야겠더라.
어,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도 두 손 났습니다.
아. <laughs> 네, 아무튼 로라방 체험 저도 처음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었고, 평로라도 집에서 타는 거랑은 많이 다르더라고요. 평로라가 좋은 거여서 그런지 두 손 놓는 것도 저도 여기서 처음 했는데 됐어요. 꼭 등록을 하시는 게 아니더라도 동호회별로 뭐 연말 송년회나 전체 대관이나 이런 것도 동호회들 환영한다고 하니까 한번 문의를 하시고 저희처럼 이렇게 하루 날 잡아서 모여서 로라방벙 하는 것도 되게 재미있으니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은 인바이트 사이클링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유자덕이었습니다.